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고척 스카이돔입니다. 이천십이 타이뱅크 KBO 리그 주말 삼 연전의 엘지의 라인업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일 번 우익수 이형종, 이 번 일루수 정성훈, 삼 번 지명타자 서상우, 사 번 삼루수 히메네스. 자, 소사는 네 경기라서 일 승 일 패, 이십삼 이닝 공을 던졌습니다. 삼진 열네 개 뺏어냈고 오 점 팔칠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 좌중간입니다. 좌중간 깊숙한 타구입니다. 계속 날아갑니다. 펜스를 넘겨버립니다. 히메네스 날아갑니다. 이 대 일 시즌 구 호. 야, 역시 장타로 화답, 어, 화답을 합니다.
참 주자가 없다 이렇게. 예.
이번 넥센과의 경기에서 첫 안타가 바로 홈런이었습니다. 이 대 일 바로 턱밑까지 충수로 바뀌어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굉장히
일곱 경기라서 홀드 한 개 이 점 삼팔의 평균 자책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투 스트라이크. 오 구 오른쪽입니다. 우중간, 우중간 떨어집니다. 우익수 앞에 안타입니다. 이천웅 초구입니다. 삼 루 쪽 페어입니다. 페어. 이천웅 이 루 돌아서 빠르게 삼 루까지, 박용택은 일 루 돌아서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삼 루 이 루. 바로 동점 주자가 나왔고 대타 작전. 자, 그리고 박용택이 빠지고 대주자 정주현 선수가 이 루에 들어갔습니다. 초구입니다. 자, 투수 맞고 스피드 죽었죠. 유격수 대시 늦었습니다. 삼 주 허민 한 점 만에 삼 대 이. 야, 이게 또 이런 장면이 연출이 되는군요. 어쨌든 한 점 차로 추격을 합니다. 타석의 정성훈 변하고 대차입니다. 오른쪽입니다. 우익수 달려나오죠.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. 삼 루자 출발해서 홈으로고요. 일 루자는 삼 루까지 동점이 됩니다.
정말 대단합니다.
정성훈의 일 타점 동점 타점 삼 대 삼.
예.
주자 삼 루 일 루의 기회는 계속 이어집니다. 사 구 우중간 이 루 스킬 넘깁니다. 삼 루 허민 일 루자 이 루 돌아서 빠르게 삼 루까지 히메네스의 일 타점 적시타 역전 사 대 삼. 엘지가 한 걸음 앞서 나갑니다. 삼 구 중, 중견수 쪽입니다. 중견수 킬 넘기느냐. 중견수 잡아냅니다. 삼 루자 태그업해서 홈으로 들어옵니다. 야, 이걸 또 잡아내네요. 오 대 삼. 이병규 희생플라이 타점.
포구하기가 쉽지 않은데요.
채은성 타구는 일 루가 빠집니다. 일 루자 이 루 돌아서 빠르게 삼 루까지 갑니다. 삼 루까지 삼 루 간다. 삼 루 삼 루 삼 루 삼 루 삼 루 삼 루 공 빠졌죠. 그러나 그 사이에 타자전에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삼 루 이 루. 투수는 임정우로 교체가 됐습니다. 육 구 좌익수 쪽이죠. 좌익수 잡았습니다. 오 구 아, 내가 땅볼이죠. 투수가 잡아서 직접 베이스 밟아 처리. 사 구 삼진. 경기 종료 오 대 삼으로 엘지가.